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디오 레코딩에 대해서 이제 로직 프로를 이용해서 이제 홈 레코딩이나 어떠한 녹음을 하시더라도 이제 앞으로 전혀 문제가 없도록 오디오 레코딩에 대한 기초와 간단한 이제 가장 많이 활용을 하시는 엠알의 이제 속도를 맞춰서 녹음을 하는 방법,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준비한 사진을 좀 보실 텐데요. 일단은 녹음 과정의 전체적인 signal flow를 한번 알아보는 그런 과정이에요. 가장 처음에 이제 목소리로부터 목소리가 이제 마이크로 들어가고 마이크에서 이제 마이크 프리앰프로 전달이 돼서 적정한 증폭을 거친 다음에 에이디씨를 거쳐서 디지털로 바뀌겠죠. 지금 보시면 요 주황색 선은 아날로그 상태의 신호이고 하, 파란색 선은 디지털 상태의 신호인 거죠. 그러니까 디지털 쪽에서는 이제 컴퓨터 안쪽의 영역이고요. 주황색은 이제 컴퓨터 바깥쪽의 영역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마이크 프리앰프를 통해 증폭되고 analog to digital converter를 통해서 디지털로 전환된 목소리가 컴퓨터 일단 하드에 저장이 되면서 하드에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저희가 작업하는 로직 창 workspace에 이제 불러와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불러와진 오디오 데이터가 이제 각각 트랙에 얹어지게 되죠. 이 트랙에 얹어진 오디오 시그널이 이제 다른 트랙의 소리들과 다 합쳐져서 하나의 아웃풋, 스테레오 아웃풋으로 나와서 이제 DAC, digital to analog converter 요걸 거쳐서 다시 아날로그로 바뀌어서 이제 저희의 이제 헤드폰이나 스피커 이런 리시버들로 전달이 돼서 저희가 이제 듣게 되는 건데요. 요새는 이런 여러 가지 이 세 가지 부품을 포함한 여러 가지 편의성을 위해서 이제 하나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제품으로 이렇게 담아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데, 일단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외부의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꿔서 컴퓨터로 집어넣어주고 컴퓨터 안에 디지털 신호를 다시 아날로그로 바꿔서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sample rate와 bit depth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Sample rate와 bit depth에 대한 거는 이제 녹음을 많이 해보시거나 경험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들어보신 표현일 텐데, sample rate라는 거는 이제 보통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를 많이 들어보셨죠? 이 sample rate는 제가 저번에 강의에서도 알려드렸듯이 파일, Project Settings, Audio 이쪽에 보시면 여기 sample rate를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네, 보통 씨디 음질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죠. 하지만 이 저희가 녹음을 하고 작업 중에는 더 높은 sample rate로 녹음을 하셔도 되고요. 그 높은 sample rate로 작업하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로 이제 down converting을 하는 것이 결과가 더 좋다는 그런 프로 엔지니어들의 얘기들이 참 많습니다. Sample rate라는 거는 이 초당 몇 개의 샘플이 우리의 귀에 들릴 것인가 하는 건데요. 실제로 우리가 서로 대화를 하거나 이런 생활상에서 이제 들리는 소리들과는 다르게 디지털로 처리되는 소리들은 원래 소리들을 잘게 쪼개서 연속적으로 들리게 하기 때문에 우리의 귀는 이제 이 소리가 하나의 연결된 소리라고 인식을 하는 건데요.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라는 거는 일 초에 사만 사천백 개의 샘플들이 들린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 사십팔 킬로헤르츠는 초당 사만 팔천 개의 샘플, 그리고 더 높아질수록 더 고음질이 되겠죠. 고음질이 되는 대신에 엄청나게 용량의 증가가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사양도 많이 필요하고 이제 하드의 용량도 많이 필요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음질을 결정하는 두 가지 요소 중에서 방금 알려드린 sample rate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bit depth라는 게 또 있으세요. Bit depth는 어디서 바꾸시냐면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듯이 로직프로, Preferences, Audio 이쪽에 가보시면은 이쪽에 General을 눌러보시면 여기 이십사 비트 레코딩에 체크가 돼 있죠. 로직프로에서는 이십사 비트와 이 체크를 풀 경우에 십육 비트 레코딩 이 두 가지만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십사 비트에 체크를 해놓으시면 알아서 삼십이 비트 floating point를 이용해서 고음질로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삼십이 비트까지 최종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bit depth라는 거는 sample rate가 초당 시간 단위로 오디오를 쪼개서 처리하는 것과 다르게 음량 단위로 이제 오디오를 쪼개는 거죠. 높을수록 더 세밀한 음량 변화를 느낄 수가 있겠죠. 음량 변화가 세밀해질수록 사람의 귀는 더 고음질이라고 느낄 겁니다. 다만 이 bit depth라는 거는 sample rate보다 이제 더 높을 경우에 sample rate에 비해서 더 고음질로 느끼기가 쉽고요. 다만 역시 더 고음질로 느끼게 되는 대신에 용량 차지도 더 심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로직프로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십사 비트 레코딩이 기본 설정이기 때문에 그냥 요 설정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버퍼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버퍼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latency와 가장 긴밀한 영향이 있는데요. 보통 녹음하시는 분들 latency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Latency가 어떤 거냐 하면은 내가 내는 소리에 비해서 내가 듣게 되는 내 목소리가 시간차가 있을 때 더 늦게 들리거나 이럴 때 지금 레코딩을 제대로 하기가 좀 힘이 들죠. 이 latency의 원인은 이제 버퍼 사이즈에 주로 기인하는데요. 물론 컴퓨터 성능에도 이제 관련이 있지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건 버퍼 사이즈입니다. 이 버퍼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방금 전에 샘플 레이트를 설명드렸잖아요. 이 디지털 환경에서 오디오를 처리할 때는 이제 샘플 단위로 처리하게 되는데, 제가 지금 사진을 하나 예제를 띄워드릴게요. 오디오 샘플 하나하나씩 일정한 속도로 이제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하나씩 쏟아져 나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거를 저희가 이제 물류센터까지 씨피유라는 택배기사가 배송을 해야 됩니다. 배송이 완료되면 우리가 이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이 배달기사의 이 배달 차량이 이제 오디오 샘플 육십사 개까지만 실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이용을 한다면 일정한 양의 오디오 샘플들을 전달을 할 때 육십사 개까지만 채우고 바로바로 물류센터로 이동을 해서 배송을 완료할 수가 있겠죠. 천이십사 개의 오디오 샘플을 실을 수 있는 이런 탑차 같은 거대한 배송 트럭이 있다면은 천이십사 개를 한 번에 이제 물류센터로 옮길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육십사 개까지만 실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이제 운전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 오디오를 나오는 즉시 육십사 개만 채우고 바로바로 받아서 들어볼 수가 있지만 이 씨피유 기사는 굉장히 여러 번 움직여줘야 하겠죠. 만약에 이 씨피유 기사가 천이십사 개의 오디오 샘플을 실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운영을 한다면 우리는 이 천이십사 개의 샘플이 가득 찰 때까지 아무 소리를 듣지 못하고 좀 기다려야 되겠죠. 대신에 이 씨피유 기사는 천이십사 개를 다 채우고 한 번만 움직이면 많은 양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덜 피곤하겠죠. 네, 바로 여기서 배송 기사의 배송 차량에 오디오 샘플이 꽉 찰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시간, 이거를 latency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때문에 저희가 녹음을 하거나 이런 상황에서는 버퍼 사이즈가 작은 편이 우리가 더 소리를 빨리빨리 들을 수 있겠죠. 하지만 씨피유가 굉장히 여러 번 작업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씨피유한테는 좀 부담이 많이 갈 거예요. 반면에 저희가 천이십사 버퍼 사이즈를 만약에 이용을 할, 한다면 latency는 좀 생기겠지만 씨피유가 굉장히 편하겠죠. 처리를 여러 번 할 걸 한 번에 처리할 수가 있으니까. 때문에 작업 초반에 녹음을 하실 때는 버퍼 사이즈를 작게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latency가 적고 녹음을 편리하게 끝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작업 초반이기 때문에 이제 레코딩 소스를 모으는 과정에는 그렇게 음악 작업 시 과다한 플러그인이나 이런 과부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씨피유가 좀 힘들어져도 latency를 줄여주는 게 더 중요하겠죠.
하지만 이제 레코딩이 다 끝나고 모든 소스를 다 마련을 했을 때, 이럴 때는 작업 종반의 믹스와 마스터링 과정에 있을 때는 저희가 더 이상 녹음을 하지 않으니까 latency로부터는 자유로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씨피유의 부담을 더 덜어주고 더 많은 plugin과 resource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높은 버퍼 사이즈로 설정해 주시는 게 참 좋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버퍼 사이즈와 latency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을 테고요. 로직 프로에서 버퍼 사이즈를 어디서 바꾸느냐. 이 로직 프로의 이제 녹음에 중요한 대부분의 설정들은 이 Logic Pro X, Preferences, Audio 이쪽에서 대부분 다 바꿔줄 수가 있는데, 보시면 여기 아이오 buffer size라는 게 있죠. 여기서 지금 저는 천이십사 샘플의 버퍼 사이즈를 사용 중인데, 여기 보시면 Resulting Latency라고 해서 이 천이십사의 버퍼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을 때 latency가 오십 점 육 millisecond 발생한다고. 레코딩 시에는 이제 버퍼 사이즈를 이렇게 좀 작게 주시는 게, 작게 주시게 되면은 이제 latency가 확연하게 줄어드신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는 꼭 Apply Changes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레코딩 전에 세팅에 대해서는 설명이 다 끝났는데요. 그 다음으로 이 내가 장비 연결을 똑바로 했는지, 그리고 이 오디오 트랙을 제대로 만들어서 소리가 제대로 들어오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이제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레코딩 전에 체크해야 될 거는 이제 중요한 것이 요 Preferences Audio에서 Input Device와 Output Device, 특히 요 Input Device를 제대로 설정했는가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제 요 Input Device는 이제 제가 녹음을 어떤 기기를 이용해서 녹음을 받겠느냐 이걸 선택하는 건데, 지금 제가 강의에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 아포지에서 나온 마이크 구 케이라는 요, 요 제품인데, 이 부분을 본인이 사용하고 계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마이크가 연결된 제품명으로 설정을 해주셔야 녹음이 제대로 들어오겠죠. 네, 그리고 이제 레코딩을 받을 오디오 트랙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오디오 트랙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 오디오 트랙을 만들려고 New Track을 열어보면 이제 여러 가지 트랙 중에 오디오 트랙을 무조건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오디오 트랙 만들기 전에 여기서 인풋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네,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아포지 마이크라는 유에스비 마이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인풋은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여기 눌러보시면 인풋이 여기 한 개밖에 없죠. 근데 이제 제가 만약에 만약에 제가 input device로 듀엣을 사용한다면 듀엣에는 인풋이 두 개짜리 오디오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에 인풋이 두 개가 보일 겁니다. 그럼 듀엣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듀엣 선택하고 Apply Changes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 트랙을 하나 만들어 보면은 이제 여기 인풋 부분에 인풋 일, 인풋 이, 인풋 일 더하기 이 이게 있죠. 요거는 인풋 일 번은 이제 제가 만약에 마이크를 제 듀엣이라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인풋 일 번에 연결을 했다면 인풋 일을 연-, 선택해 주셔야 여기서부터 마이크 신호를 받는 오디오 트랙을 만들겠죠. 대신에 이 인풋 이 번, 제가 마이크를 인풋 일 번에 연결했는데 인풋 이를 선택해서 만들어 주시면 녹음이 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인풋 일 더하기 이는 좌우가 각각 다른 스테레오 트랙을 녹음 받겠다는 건데, 제가 마이크는 인풋 일 번 하나에만 연결했다면 결국 이제 왼쪽에서만 들리는 현상이 발생하겠죠. 제가 인터넷에 저한테 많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왜 왼쪽에만 소리가 들리느냐 이러시면은 바로 뭐 연결된 마이크는 하나인데 녹음되는 건 스테레오로 녹음되기 때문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인풋 일 번 아니면 이 번 자기 마이크가 연결된 인풋 번호를 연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이제 트랙을 만드시면 되세요. 트랙을 만드시고 이 인풋을 바꿔주는 거는 여기서 인풋이라고 써있죠. 여기를 눌러주셔도 인풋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만약에 이 오 트랙이 스테레오라면 여기 동그라미가 보이시죠? 채널 모드라는 게 있는데 여기를 눌러주시면 스테레오로 바꿔주시거나 스테레오에서는 동그라미가 두 개가 보이죠? 한 번 더 누르시면 모노 채널로 바뀌게 됩니다. 마이크 한 대를 이용해서 녹음할 때는 무조건 모노 채널로 해주셔야 녹음이 원활하게 진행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오디오 트랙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나머지 세팅은 다 끝났고 내가 만약에 이 트랙에 엠알을 올려놓고 이 트랙에 녹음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 여기 보시면은 작은 빨간 네모의 R이 보이시죠? 이쪽에 마우스를 대볼까요? Record Enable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얘를 눌러보시면은 이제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이 불이 들어오는 트랙에 녹음이 되는 거예요. 제가 다 이 일 번 트랙을 눌러본다면 일 번 트랙에만 불이 들어오죠? 이 일 번 트랙에 녹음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사항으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레코딩 레벨을 어느 정도로 잡아야 하는가, 이거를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 경우에는 레코딩 레벨을 이제 두 가지, 로직 프로에서는 아니면 다른 프로그램이나 어떠한 경우에도 두 가지의 레벨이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input gain이라는 레벨이 있고, 두 번째는 모니터링 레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구별을 할 줄 아셔야 되는데, Input gain이라는 거는 제가 사, 준비한 사진을 보시면 이제 각 마이크 채널에 달려있는 그런 이제 각각의 이제 볼륨 knob를 input gain이라고 하는데요. 이 마-, 오디오 인터페이스 쪽에서 아예 input gain을 올려버린다는 거는 이제 녹음되는 파일의 그 오디오 음량 자체를 키워주겠다는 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제 맥북이나 요런 키보드에서 에프 십일, 에프 십이를 통해서 음량을 올리고 낮추고, 아니면은 이 로직 프로에 있는 여기 볼륨 슬라이드를 통해서 음량을 올리고 내려주고, 요런 부분은 그냥 어떻게 기록되는가와는 상관없이 이미 기록된 파일을 어느 정도의 음량으로 들려주겠다, 요것만을 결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레코딩 레벨을 설정할 때는 무조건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마이크 쪽에 달려있는 input gain을 통해서 오디오 레벨을 지정해 줘야 되는데, 제가 일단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볼까요? 일단 제가 input 모니터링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input 모니터링 켜니까 제 목소리가 들어오시는 걸 들으실 수가 있을 텐데, 그러면 일단 녹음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녹음은 input gain을 건드리지 않았을 때 녹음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녹음을 해볼까요? 이번에는 input gain을 한번 만져볼게요. Input gain을 만져보면은 input gain을 늘려보겠습니다. 녹음하면서 지금 input gain을 늘리고 있고요. 목소리가 커지는 걸 아실 수 있으시죠? 다시 한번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녹음은 input gain을 올린 것입니다. 다시 원래대로 input gain 설정을 낮춰주고요. 네, 이 설정에서 두 개를 보시면은 제가 input gain을 만져봤을 때 이 파형 자체의 크기가 변하신 걸 볼 수가 있으시죠? 이 상태에서 재생을 한번 해본다면 지금 녹음은 input gain을 건드리지 않았을 때 녹음입니다. 지금 녹음은 input gain을 올린 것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레벨 차이가 심하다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 결국 이 input gain을 올려줘야만 실질적인 오디오 음량을 올려줄 수가 있다는 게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이었고요. 모니터링 레벨을 아무리 올려줘봤자 이 파형 자체의 크기에는 변화를 주지 않는다는 점, 이 두 가지 모니터링 레벨과 input gain 레벨의 이제 차이를 꼭 알아주셔야 되겠고요. 그렇다면 이제 적정한 오디오 녹음을 위한 적정한 음량은 어떻게 어느 정도가 적정할까 보이시는데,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죠. 이 말을 하는데 요 볼, 볼륨 게이지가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지금, 지금 요 노란색과 파란색 초록색과 노란색 사이 요 지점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적절한, 이제 노래를 하기 전에, 녹음을 하기 전에 자기가 녹음을 할 부분 중에 가장 큰 부분을 한번 불러보시고, 요 정도 이제 마이너스 구 데시벨, 마이너스 구 데시벨 정도 됐을 때 이제 고 input gain 설정으로 녹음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이 디지털 음악 작업에서는 영 데시벨이라는 이제 음량 제한이 있고, 이 음량 제한을 넘어가 버리게 되면은 이 넘어간 만큼 이제, 이제 파형이 잘려버리는 clip distortion이 생기기 때문에 음질에 굉장한 왜곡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제 작게 녹음하는 것은, 작게 녹음을 해도 이 디지털 녹음에서는 언제든지 음량을 키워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장비들도 좋아졌기 때문에 한 구 데시벨, 십 데시벨 정도의, 이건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요 정도 레벨로 레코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작게 녹음을 해버리면은 이 음량의 다이나믹함이 좀 없어질 수가 있어서 한 이 정도가 적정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본인이 이제 녹음 작업을 하시, 해 가시면서 이제 본인만의 이제 적정한 레벨을 찾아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녹음을 진행하시면 되시는데, 이 녹음을 진행하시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이 자신의 목소리에 효과가 들어있는 상태로 녹음을 한번 레-, 이제 모니터링 하면서 녹음해보고 싶다 하시는데, 가장 대표적인 거는 리버브가 있겠죠. 보통 이제 오디오 채널에서 효과를 집어넣을 때는 여기 오디오 에프엑스 이쪽에서 효과를 집어넣으시면 되시는데, 저희는 이번에 리버브, 에코라고, 보통 에코라고 많이 부르시는데, 저희는 이제 리버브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리버브를 넣고 제가 한번 모니터링을 해볼게요. 아, 이렇게 울리는 걸 들으실 수가 있으시죠? 이 리버브는 여러 가지 프리셋이 있으세요. 여기서 많은 리버브 프리셋 고르시면 되시고, 이걸로 리버브 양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보통은 본인이 이렇게 만지면서 적당한 양을 찾으시면 되시고, 아니면 기타 레코딩을 하시는 경우에 여기 Amp and Pedals에서 앰프 디자이너 뭐 요런 걸, 요건 기타 앰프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가 이제 레코딩 하고 싶은 그런 이제 효과들을 이제 들어가면서 레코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상태에서 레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효과를 입힌 상태에서 모니터링하는 녹음입니다. 이렇게 효과를 입힌 상태에서 녹음을 하더라도 만약에 이 효과를 꺼주게 되면 재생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효과를 입힌 상태에서 모니터링하는 녹음입니다. 네, 이렇게 효과를 지금 사용한 상태에서 녹음을 하더라도 기록되는 오디오는 결국 이제 원, 원래대로 이제 깔끔한 오디오를 기록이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효과를 원하는 효과를 넣어 가시면서 녹음을 하시면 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되게 추천하지 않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이런 울림이나 효과들을 들으면서 이제 자기 자아도취해서 녹음을 할 수 있겠지만 자기 레코딩, 자기 목소리의 단점을 이런 효과들이 덮어버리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된 레코딩을 하기가 정말 힘이 드는 부분이죠. 그래서 레코딩을 하실 때는 웬만하면 효과 없이 진, 정말 레코딩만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런 부분인데요. 이제 외부에서 이제 엠알을 사용해서 녹음을 할 때 이 속도를 맞춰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속도를 맞춰줘야 이 이제 이 곡의 파트별로 제대로 된 녹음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엠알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비트를 하나 불러왔는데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뭐 이런 이제 보통 레코딩을 하시는 분들이 엠알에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엠알의 속도를 알아내야 이 비피엠을 맞추고 제대로 레코딩을 하실 텐데, 이 엠알의 속도를 알아내는 방법은 일단은 이 엠알이 올라간 트랙, 이 트랙을 선택하고 역시 오디오 에프엑스에서 metering, metering을 보시면 BPM 카운터라는 게 있으세요. 얘를 한번 눌러줘 볼게요. 얘를 눌러줘 보면 이제 BPM 카운터라는 게 뜨는데, 이제 얘를 불러온 상태에서 그냥 곡을 재생을 하시면 이 곡의 비피엠이 추적이 됩니다. 다만 이 곡의 이 앞부분에는 이제 확실한 리듬 파트가 없고 얘가 더 분석하기 쉽도록 드럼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한번 이제 재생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나왔죠. 팔십일 비피엠이라고 나왔는데, 그러면은 이제 얘를 빼주고 여기 BPM 부분에서 팔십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시면 이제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볼 때는 이제 메트로놈을 켜보시면 맞나 안 맞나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아, 잠깐 메트로놈이 살짝 안 맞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앞부분을 확대해 볼게요. 앞부분을 확대해 보시면 자, 이 곡의 시작은 여기 일 부분인데 일 부분에서 정확히 시작하지 않고 있죠. 이건 보시면은 이제 얘를 이 일 부분 앞으로 당기려면은 아니면은 이렇게 확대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줘서 이 일 부분, 요 이 부분과 이렇게 일 이렇게 맞춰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얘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파일 에디터에 보시면 여기 앵커라는 앵커라는 닷 모양 아이콘이 있으세요. 얘를 이렇게 움직여 주셔서 이제 요 음 파형이 시작하는 부분에 맞춰 주시게 되면 앞으로 이제 이 region은 여기 기준선, 여기 조금 요, 여기 기준선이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 region이 요 맨 앞부분에 기준으로 움직였다면 이제 앵커 포인트를 조정해 줌으로써 이 여기 요 파형의 그 앵커 포인트가 위치한 부분을 기준으로 이제 region이 움직이는 걸 아실 수가 있으세요. 찍어주면은 딱 맞죠? 이 번을 딱 보면은 딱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메트로놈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들어보겠습니다. 딱 맞죠? 보통 이제 이 리듬 파트도 한번 들어보고요. 딱 맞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곡이 앞부분에는 이제 맞을 수가 있는데 뒤쪽으로 갈수록 약간 만약에 이 앞부분에 미세한 차이가 있었다면 뒷부분에서 그 미세한 차이가 더 크게 부각될 수가 있겠죠. 뒷부분도 한번 들어봐, 들어보겠습니다. 네, 딱 맞는데요. 이렇게 딱 맞는 거를 통해서 이 곡을 만든 사람이 이제 저같이 이런 디지털 이제 작업 환경에서 이제 비피엠을 하나로 고정시켜 놓고 작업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원하는 영역을 지정해서 레코딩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레코딩이, 이 엠알이 만약에 라이브 연주인 경우에, 라이브 연주인 경우에 여기에 녹음을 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비피엠이 달라지잖아요. 사람의 라이브 연주는 컴퓨터가 아니니까요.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경우에는 비트 매핑이라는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쪽에 글로벌 트랙을 눌러보시면 저 템포라는 부분이 있죠. 이 템포라는 부분에서 우클릭을 하시면 Show Beat Mapping 요런 기능이 있으세요. 눌러볼까요? 눌러보면은 이쪽을 클릭하셔서 Beats from Region, 이 region에 맞춰서 비트를 이제 설정해 준다는 건데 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 어떤 단위를 기준으로 비트를 맞출 것인가? 저는 일단은 한 마디 여기서 눌러보시면은 굉장히 자, 더 작은 단위까지 가능하신데 보통 한 마디와 팔 분음표 요걸 많이 사용하시는데 일단 한 마디로 해볼게요. 얘 눌렀더니 이 재생 속도가 미세하게 바, 이제 한 마디마다 바뀌는 걸 아실 수가 있죠. 이제 확대를 한번 해보면 제가 한 마디로 설정했기 때문에 아주 영 점 일보다 작은 단위로, 아, 일보다 작은 단위로 이제 속도가 미세하게 계속 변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곡이 만약에 라이브거나 했다면은 이제 재생 속도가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더 많은 폭으로 변화했겠죠. 이 기능은 이제 곡 자체를 바꾸진 않되 이 곡의 재생 속도를 바꿔줌으로써 이제 이 올바른 템포에 맞춰주는 거죠. 재생을 해보면 비피엠이 지속적으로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미세한 차이도 용납하지 않는 그런 레코더 분들께서는 이런 비트 매핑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더 완벽한 템포로 레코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몇 가지 레코딩 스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